지나친 자존감은 안 좋다. 진정한 자존감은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 구조부터 보면은 동명사가 주어야. 동명사 주어니까 동사에 s 붙었지. 그리고 얘가 사형식 동사 io, do야. 그리고 접속사 있고 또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야. 동사 여기 있어. S 붙은 거 확인을 하고, 그리고 목적어고 lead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쓰니까 여기 조심하고, 그리고 얘도 또 사형식 동사야. IO 왔고 DO가 두 개야. 이 that절이 DO고 두 번째 DO가 이거야. 동명사 역할. 첫 번째 문장 해석을 하면은 말하는 것은 학교 다니는 아이들한테 그들이 똑똑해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손상시킨다. 안 좋은 거 손상시킨다. 그들의 미래의 성과를. 반면에 말하는 것은 그들한테, 아이들한테 그들 공부한다, 열심히 열심히 하네 또는 칭찬하지 않는 거, 그들에게 전혀 칭찬하지 않는 것은 이끈다. 애들이 공부하도록 더 열심히 미래에. 자, 정리. 똑똑하다고 말하는 거 안 좋다라고 했지. 손상시킨다. 공부 나중에 더 못해 이 말이지. 그리고 열심히 하네 아니면은 칭찬하지 않는 거 이게 좋아 라는 거지. 나중에 더 열심히 하게 한대. 자, 지금 그 다음 거. 그러므로 이게 주어네. attempting 동명사 주어네. 그리고 동명사에 대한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왔고 convince를 또 이제 오형식 동사로 보면은 얘가 목적어고 목적 보어 자리에 convince는 to부정사가 와야 되는데 수동태로 왔어. 그래서 별표. 그리고 얘네랑 얘네랑 똑같은 인간이야. 그래서 재귀대명사 와야 되고 convincing이 동사고 요거 주어고 can make 동사야. 근데 make가 얘가 사역동사지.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오는 거야. 해석을 하면은 시도하는 것은, 설득하는 것을 시도하는 것은 사람들이 감명이 받도록, 사람들이 감명 받도록. 다시 한번 시도하는 것은, 설득하는 것을 시도하는 것은, 근데 뭘 설득하냐? 사람들이 감명 받도록 설득하는 것을 시도하는 것은, 근데 그들 스스로 실제로 만들 수 있다. 사람들이 더 안 좋게 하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isn't all 전혀 뭐야 그리고 그것은 그것들 모두 모두 그렇게 놀라운 것은 아니다. 실제로.
무슨 말이야, 지금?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 감명받는다. 자, 아까 똑똑하다라고 말하는 거 안 좋다라고. 너 똑똑하구나. 그러면 자기 스스로 어, 나 똑똑하네. 어, 감명받는 거야. 감동받는 거야. 어, 그거 안 좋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똑똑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풀어서 말을 하면은 시도하는 거야. 사람들이 사람 설득하는 것을 사람들이 감명받도록 그들 스스로 똑똑하다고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더 안 좋게 한다. 안 좋다라고 했잖아. 그냥 worse가 맞지? 어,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놀라운 것은 실제로 아니다. 당연한 거다. 안 좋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convincing 또 이제 설득하는 것은 사람들이 rely on 의존하는 거야. 주로 의존하도록 그들의 자존감을 의존하도록. 아, 내 자존감에 의존해야지. 무슨 말이야? 어, 너만 믿어. 딴 사람 믿지 마. 너만 믿어 이거잖아. 이거는 실제로 말을 하고 있는 거다. 그들에게. 여기서 telling이 또 이제 tell이 4형식 동사지. IO 왔지? DO가 that절이고 여기도 that절이야. DO가 두 개 왔어. 여기서의 that은 접속사가 아니라 주어야. 접속사 that은 여기 생략인 거야. 알겠지? 첫 번째 DO, 두 번째 DO. 구조 잘 이해를 하고 해서 사람들이 주로 그들의 자존감을 믿으라고 설득하는 것은 실제로 말을 하는 것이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믿을 수 없어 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리고 그것은 이 앞문장은 대단히 행복하지 않은 생각이야. 실제로. 정리. 그들 스스로의 뭐야, 그들의 자존감을 주로 믿으래. 넌 똑똑하니까 너만 믿어. 딴 사람 말 믿지 마. 네가 짱이야 이 말이잖아. 칭찬하는 거잖아. 똑똑하다고. 그거는 뭐라는 거야? 다른 사람들 믿을 수 없어. 딴 사람들 믿지만 안 좋은 거지, 그지? 그리고 unhappy 안 좋은 거지. 같은 내용이지. 똑같은 내용이지. 그 다음에 worse still 하면은 설상가상으로 더 안 좋게도 사람들은 아마 들을 거다, 메시지를. 근데 이 that이 동격이야. 동격이 두 개야. 동격이 두 개야. 첫 번째 동격, 두 번째 동격. 어떤 메시지냐면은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해. 하고서 여기서 like는 접속사야. 자동사 자동사로 쓰인 거야. 완전한 문장이야. like 전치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어. 뭐처럼 그들이 더 나아. 그리고 더 중요해. 다른 사람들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그지? 그리고 또 심지어 뭘 들어? 어떤 메시지? 평범한 규칙들은 그들한테 적용되지 않아. 평범한 거 맞지? 똑똑하다라고 해봐. 그럼 자기 특별한 줄 알잖아. 그치?
그래서 다시 한번 나는 뭐야? 평범한 규칙들은 적용 안 되고 특별한 규칙만 적용돼. 똑똑하니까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몇몇 사람 어떤 이들은 심지어 듣는다. 메시지, 안 좋은 메시지야. 그들이 생각하고 행동해야 돼. 모처럼 그들이 더 나아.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해. 다른 사람보다 너가 위야. 이거 안 좋은 거잖아. 안 좋은 메시지 듣고 또 이 안 좋은 메시지, 평범한 규칙들은 나한테 적용 안 돼. 난 특별한 사람이야. 특별한 규칙만 적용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겠지. 그리고 진정한 자존감은 키워드 키워드 어디서부터 나온다? Derives from 하면 originate from, result from 이랑 바꿔 쓸 수 있어. 다른 사람의 존경에서 나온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존경을 해야지 다른 사람들도 나를 존경할 거 아니야. 그 말이야. 진정한 자존감은 어디서 나와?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의 존경에서 나온다. 다른 사람들을 존경한다. 다른 사람들을 존경해라 라는 말이야. 왜 소리치냐? 너의 승리. 왜 너의 승리가 소리치냐? 나 승리했다 이렇게 소리치냐? 그리고 if는 만약이 아니라 여기서 even if랑 똑같은 거야. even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 비록 아무도 네 말을 듣지 않는데 왜 아무도 네 말을 듣지 않는데 왜 승리했다고 외치냐? 왜 너의 승리를 외치냐? 그리고 아이고, 잘못 적었어. 이거 목적어로 보면 돼. 왜 소리치냐 너의 승리를? 이 말은 풀어서 말하면 뭐야? 아무도 너의 말을 듣지 않아. 그럼 다른 사람이 너를 존경해? 존경하지 않는 거지. 왜 존경 안 해? 네가 다른 사람은 존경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존경해야지 다른 사람이 너 말을 듣고 할 수 있는 건데 네가 다른 사람한테 안 좋고 너만 잘났어. 어? 다른 사람보다 너가 위야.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이 널 존경하겠어? 아니지. 그러니까 아무도 네 말을 듣지 않는데 왜 너의 승리를 왜 소리치냐? 소용없다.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똑똑하다라고 말하는 거 안 좋다라고 시작을 해가지고 진정한 자존감은 다른 사람들을 존경해라. 그래서 지나친 자존감 안 좋아. 애들한테 그러니까 똑똑해 라고 말을 하는 거 안 좋아. 그럼 자기가 잘난 줄 알아. 그치? 아무도 안 믿어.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 존경하겠어? 존경 안 하겠지. 그래서 진정한 자존감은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것이다. 내용 잘 이해하고.